저는 나중에 후회하더라도 현재를 희생하겠습니다. 지금 제 인생은 나중에 후회 여부를 따질 그저 계제가 아닙니다. 저는 앞으로 5년을 완전히 희생해서라도 반드시 다시 일어설 거고요. 이런 의지 없으면은 저는 다시는 재기 불능이라고 봅니다. 제가 코인 시장으로 갈 때 5억을 빨리 복구하고 싶어서 갔죠. 그리고 거기서 다양한 투자법을 시도해보고 신규 상장 코인도 따라가보고 상장 폐지되는 코인의 마지막 불기둥도 따라가보고 다 해봤는데요. 그 마음속에는 무의식적인 요소인지 제 마음의 본능적인 욕심인지 모르겠는데 어떻게든 빨리 복구하고 싶다는 생각 때문이었어요. 내가 지금 현재 실패했는데 이제부터라도 걸음을 좀 늦게 가면서 인생을 누리고 갈 것인가, 아니면 과거에 왔던 텐션대로 이미 늦었으니 앞으로 1, 2년 더 바짝 해가지고 희생하더라도 갈 것인가, 이 문제를 선택을 해야겠죠. 결국에는 제한된 자원에서 양쪽을 다 만족하면서 갈 수는 없다고 봅니다. 그냥 어설프게 만족하는 거겠죠. 완전히 flex를 하다 보면은 노후 준비가 안 될 거고요. 이것도 재밌게 하고 이것도 재밌게 하면 이도저도 아닌 결과가 나올 것 같거든요. 제가 볼 때는. 저는 지금 1년이나 2년은 제 자신을 내려놓고 딴 생각하지 말고 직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나중에 후회하더라도 현재를 희생하겠습니다. 지금 제 인생은 나중에 후회 여부를 따질 그저 계제가 아닙니다. 저는 앞으로 5년을 완전히 희생해서라도 반드시 다시 일어설 거고요. 이런 의지 없으면은 저는 다시는 재기 불능이라고 봅니다. 천천히 가도 된다는 생각은 그거는 그냥 이런 사건을 겪지 않은 사람들한테 해당되는 얘기고요. 이런 인생에서 크나큰 두 번의 실패를 한 사람들은 나 죽었다는 생각으로 다시 살아야 된다고 봅니다. 저는 인생의 목표가 제 실패한 인생을 다시 정상적으로 만드는 겁니다. 50, 60 넘어서 부자가 되더라도 행복할 것 같아요. 지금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게 인생에 가는 과정에서 재미가 없지 않냐 이러는데 지금 방송하는 이 시간도 저는 재밌습니다. 여러분들은 제 방송 들으면서 무슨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제가 만약에 주식이나 코인으로 잃지 않았다면 지금 이 시간이 없겠죠? 근데 저는 지금 이 시간이 제가 엄청나게 막 괴롭고 불행해서 방송하고 있는 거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과정 자체가 제가 너무나 불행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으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일어나는 과정이 힘들긴 하지만 그 과정도 행복하다는 거죠. 저는 제가 프랭크 시나트라의 My Way라는 노래를 좋아합니다. 제가 나중에 죽을 때 제 인생을 돌이켜 봤는데 여러 가지 힘든 일이 있었지만 결국에는 그걸 다 이겨내고 내가 노년에 회상했을 때 내 인생 그래도 중간에 많은 부침이 있었지만 그래도 후회할 인생은 아니야, 요렇게 생각할 수 있으면 됐다고 봅니다. 저는. 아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 나이 때 그 시기에 누릴 수 있는 건 이미 지났습니다. 저는 제가 이미 제 인생은 한번 죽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이 영상을 만들 때 제가 얼마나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지 제가 이게 뭐 고스란히 기록이 되어 있다는 거죠. 이 목소리하고 제 기분 상태가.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때보다도 더 힘든 상황이잖아요, 지금이. 근데 제가 이 상황을 보면서 아, 그래도 내가 지금 뭔가 이겨내고 있는 단계구나.
그거를 오늘 느꼈어요. 이 영상을 보면서. 가정이 행복하려고 미래의 어떤 그 대책을 없이 사는 거는 죄악이라고 봅니다. 죄악. 특히 저처럼 그냥 아직 결혼하지 않은 사람들은 그럴 수 있어요. 본인만 책임지면 된다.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나 혼자밖에 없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면서 나는 그래서 내 젊을 때 누릴 수 있는 걸 최대한 누려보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어쩔 수 없다고 봅니다. 근데 만약에 지금 현재 부모고 자식이 있는 사람이라면 자식의 미래까지 걱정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자식한테 뭔가 물려줄 수 있는 것들도 있어야 되고, 저는 아이들한테 아이들이 원하는 걸 다 사주는 게 과연 그 아이들을 위하는 건지 좀 의구심이 들어요. 그 아이들을 위해서 차라리 배당주를 10만원어치 20만원어치 더 사서 그 아이들이 30살이 됐을 때 그 배당주 통장을 넘겨주는 게 낫지 않나요? 저는 한 달에 한 200에서 300 정도만 벌어도 꾸준하게 투자를 잘 하면 어떤 경제적인 언젠가는 자유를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예를 들면 20살에 시작한다. 그 어떤 행동을, 그게 뭐 자기가 알바를 하든 아니면은 어떤 정규직에 취직을 해서 하든 그런 행동을 20년만 하면 누구나 부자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안정적인 월급이 어느 정도 받쳐주면 배당주로서 자신 있게 투자할 수 있어요. 제가 주식을 5억을 잃었기 때문에 제가 하는 얘기를 5억 잃은 사람이 뭔 돈을 버는 얘기를 하겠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제가 5억을 잃은 거는 급등주와 뭔가 그런 걸 쫓아다녔기 때문이지, 제가 배당주를 그냥 월급으로 사기만 했으면 지금 이 방송을 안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배당주를 무시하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저는 그냥 사서 절대 팔지만 않았어도 이렇게 실패할 일이 없었다는 거죠. 그냥 배당주 5% 이상 주는 거 사서 나 안 팔아 이 마음만 지켰어도 경제적 자유로 갔다는 얘기입니다. 벌써 이미. 자기 스스로 자기 자신을 잘 안다고 하지만 순간의 감정 통제가 쉽지 않아요. 저는 그 실수를 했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실수하지 않겠다고 다짐하고 있는 거고요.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도 누구나 갑작스럽게 폭락 맞으면 누구나 멘탈 나갈 수 있어요. 예, 대출 있어요. 1억 3,500 있습니다. 저 마이너스 인생이에요. 말 그대로 나이 40에 1억 3,500이죠. 그러면 오늘 40만원 들어왔으니까 그 40만원 갚으면은 1억 3천 뭐 460 되는 거죠. 꾸준히 노력을 하면 일어서질 못할 이유가 없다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신감 있게 얘기하는 거고요. 이 돈만 잘 지켜도 일어설 수 있어요. 1년에 5천 이상 모을 수 있어요, 무조건. 대출 금리가 8% 돼도 상관없습니다. 대출 금리가 8% 돼도 1억 3,500에 제 텐션 유지하면서 갈 수 있어요. 그때는 그때 가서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저는 제가 믿어 의심치 않아요. 저는 그래서 제가 스스로 저를 돌이켜 봤을 때도 배당주로만 가면 무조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현재 하고 계시는 일이 어떤 일인지 모르겠는데 본업을 소홀히 하면 안 됩니다. 본업은 자신이 어떻게 나락으로 떨어져도 그거를 지켜주는 최후의 보루예요. 제가 유튜브를 그만둬도 그 본업 때문에 먹고 살 수 있잖아요. 근데 반대로 본업을 그만두면 유튜브로 먹고 살 수 있는 건 장담 못합니다. 내일 출근이 문제가 아닙니다.
저는 내일 출근이 아니라 이거 방송 끝나고 나서도 어떻게 다시 일어설까를 고민할 거예요. 아마 새벽 3시든 4시든. 출근하실 분은 방송 나가셔서 주무시면 되고요. 저는 밤새도록 할 수도 있어요. 그냥 여러분 중에 끝까지 남아 계시면 저도 밤새고 내일 출근하겠습니다. 사람이 그 정도 뭐 옥이나 도끼 없으면 성공 못하죠. 사람은 생각이 다 다른 거죠. 정답도 없는 거예요. 추후에 결과로서 과정을 입증하는 거죠. 그동안 제가 결과로서 과정을 입증 못했죠. 저는 그냥 시간에 맡기겠습니다. 지금 현 단계는 그런 의심을 받을 단계라고 생각하고요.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 그 모든 사람의 생각이 바뀔 거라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지금 정경호님이 얘기한 그 얘기 있잖아요. 제가 기억해 두겠습니다. 배당주 말하다가 코인으로 간다고 했을 때 알아봤다. 제가 하루에도 여러 번 곱씹고 있어요. 기대해 주세요. 사람이 두 번 실패하고 다시 각성했을 때 어떻게 일어서고 그리고 얼마나 빨리 그 목표를 달성해 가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요. 제 마지막 목표는 불로소득 300이 아니죠. 그때부터 시작인 거죠. 불로소득 300 받았다고 인생 그냥 뭐 놀기만 하고 그러진 않겠죠. 예. 민찬수님도 현재 어떤 상태인지 모르겠지만 힘내십시오. 감사합니다.